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현재 저는 캘거리 알버타주에 있고요. 알버타주에서 가장 큰 도시 캘거리에 있습니다. 자, 이 캘거리는 로키의 관문이죠. 로키산을 들어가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나오는 큰 도시 캘거리고요. 원래는 이쪽으로 관통을 안 해요. 캘거리 다운타운 쪽으로 관통을 안 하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다운타운 쪽으로 관통을 합니다. 다운타운은 아니고, 다운타운은 약간 남쪽에 있는데 다운타운이고, 그전에는 토론토에서 이제 밴쿠버 갈 적에는 항상 이 길 하나밖에 없었어요. 지금은 근데 바이패스하는 길이 생겨가지고 글로 detour 하는데, 이 길은 정말 오랜만에 와봐요. 추억의 옛길이죠. 자, 로키의 관문 캘거리. 요건 도시를 지나서면서 이제 로키 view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로키 마운틴 중에 가장 으뜸은 개인적으로 캐네디언 로키라고 생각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로키 속으로. 자, 이제 캘거리를 막 벗어났어요. 벗어나면 저렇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로키 산의 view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한 800여 킬로를 횡단을 해서 밴프까지 갈 예정입니다. 드디어 이제 세계 10대 절경에 들어가는 밴프에 진입을 했어요. 이 정말 멋있는 곳이죠, 밴프. 날이 좀 많이 흐렸네요. 밴프가 의외로 겨울에 굉장히 추워요. 여기가 굉장히 추운 동네예요. 야, 좌측에 참 멋진 절벽도 있고 그런데 정면만 보여드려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오늘 차들이 속력을 안 내네요. 이게 구경하면서 가느냐고 속력들을 안 내요, 차들이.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으로 캐네디언 로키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너무 넓고 광범위하고 구석구석 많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자, 여기가 이제 메인 밴프 들어가는 exit이에요. 제가 그전에는 밴프도 한번 놀러 갈 적에 승용차 한 대당 20불인가 얼마 한 것 같은데 지금은 한 30불 정도 되지 않겠어요? 물가도 오르고 했으니까. 저 매표소에서 티켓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잠깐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 안에가 밴프인데 흐렸어요, 날이. 이 전체가 밴프 area예요, 여기가. 자, 이제 지금까지는 알버타주예요. 이제 좀 이따가 이제 BC주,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로 들어갈 건데, 이 동네가 여기가 아이스필드라는 데예요. 아이스필드. 그냥 뭐 한국말로 직역하면 얼음판이죠, 얼음판. 여기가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데예요. 아이스필드. 비가 옵니다. 역시 로키는 겨울에 와야지 제맛인 것 같아요. 바닥에 눈도 좀 있고 그래야지 제맛이지 좀 밋밋합니다, 솔직한 얘기로.
자, 이제 BC주로 제가 최종 목적지
Speed warning.
밴쿠버가 속해 있는 브리티시 컬럼비아 BC주로 왔습니다.
Crossing border, entering British Columbia. Changing time zone.
자, 이제 3시간 차이로 바뀐 거예요. 동부하고 이 Pacific Time. 지금 동부 시간은 11시 40분이고요. 저 Pacific Time은 8시 40분이 되겠습니다. 짐이 엄청 가벼워요. 지금 그 게사료 같은 거 싣고 가는데 한 3톤? 그것밖에 안 돼요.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내리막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전망대가 문을 닫았네. 여기 공사하나? 여기 눈 오고 그러면 살 떨려요. 내려갈 적에. 여기 예전에 밤에 많이 넘어왔거든요. 여기를 팀으로 할 적에는. 그럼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막 밤에 한겨울에 이렇게 막 살 떨리는 곳이었는데, 자, 이제 거의 다 필드까지 내려왔어요. 아, 물이 안 보이네. 아, 있구나, 물은 아직. 물이 양이 굉장히 줄었네요. 올해 눈이 덜 왔나 본데. 봄에 이렇게 좀 눈 녹을 때 오면은 이 좌측에 보이는 이 강에 물이 꽤 많은데 올해는 물이 적네요. 많이 적네. 자, 필드에 내려온 거예요.
Speed warning.
야, 물이 자, 이 골덴을 거의 다 왔어요. 골덴. 자, 이 앞에 보면 산을 깎아놨죠. 자, 이 제가 지금 사는 캐나다는요, 웬만해서는 이렇게 산을 쪼개지 않아요. 그 자연보호를 위해서 웬만하면 이렇게 쪼개질 않는데, 여기가 이제 굉장히 겨울에 위험하고 꼬불꼬불하고 하다 보니까 마지못해 이렇게 쪼개 놓은 거예요, 산을. 원래 이렇게 쪼개는 데가 없어요. 자, 골덴. 벌써 로키의 깊숙한 곳까지 왔습니다. 이제 호프까지 남은 거리는 577km 남았네요. 자, BC주에 들어와 가지고 첫 번째 만나는 타운이에요. 골덴. 자, 여기가 이제 뭐 트럭들도 여기서 많이 쉬었다 가고, 여행객들이나 지나가는, 오며 가며 지나가는 사람들이 여기서 쉬었다 가고 잠도 자고 가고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이런 조그만 타운이에요.
오늘은 여기는 저는 패스할 겁니다. 자, 로키를 넘어가게 되면은 물론 뭐 일하는 거는 힘들지만 굉장히 그래도 편해요. 마음적으로 힐링을 느끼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를 횡단하게 되면은 온타리오주 정말 지겹고 힘들고 막 그래요. 그리고 또 마니토바주라든지 사스케추안 이런 데는 너무 지루하고요. 평야지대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너무 지루한데, 로키를 넘게 되면은 up and down도 많고 뭐 그러지만은 기분은 굉장히 좋다. 그런 데가 바로 이곳 로키 마운틴입니다. 자, 우리가 캐네디언 로키를 넘어가면서 가장 멋진 설산? 절벽을 볼 수 있는 곳이 이곳이에요. 바로. 이제 로저스 패스가 얼마 안 남았는데 해발이 엄청 높아요. 몇 메타인지는 모르겠어요. 거의 뭐 에베레스트 K2 에베레스트급이죠. 완전히 뭐 멋지네요. 오늘도 해도 떠 있고. 여기 뭐 트럭 세울 만한 데가 있으면 촥 쉬었다 가면서 이런 절경을 좀 즐기다 가면 좋겠는데, 요 구간엔 트럭 세울 만한 데가 없어요. 그래서 패스를 해야 되겠어요. 살몬암까지 왔어요. 살몬암. 힘드네 오늘이요. 그 승용차들이 잘 안 가요. 앞에서 힘들어요. 그래서 너무 안 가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인지 너무 안 가요. 앞에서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은퇴자의 도시 살모낙입니다. 여기는 뭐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캐나다가 이런 나라예요. 변하지 않는 나라. <laughs> 자, 웃고 즐기는 사이에 캠룹스까지 왔어요. 캠룹스. 여기가 겨울에는 따뜻한 도시고 여름 또한 따뜻한 도시예요. 여름엔 따뜻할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더워요. 여기 막 한 40도까지 올라오고 그럴 때도 있어요. 캠룹스란 데가. 자, 캠룹스. 로키산 안에 가장 큰 도시고요. 이제 요걸 지나서 한 200km 정도 남았어요. 호프까지. 그냥 좋은 길 타고 산을 넘어가는 건데 길이 넓어요. 이런 넓은 길로만 쫙 갈 거예요. 한 200km 정도 신나게 달려갈 겁니다. 캠룹스입니다. 캠룹스. 자, 로키 마운틴의 마지막 내리막 코키알라 힐을 내려가려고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호프까지가 약 한 50km 가까이 나오는데요. 계속 내리막이에요. 30분 정도를 내려가야 돼요. 짐이 가벼우니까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정말로. 날씨 끝내주게 좋은 날로 뭐 이렇게 흐렸지만은 나쁘지 않은 날씨로 통과를 한 거예요. 올해는 정말 눈이 안 온 거예요. 진짜로. 이게 지금 여기 양옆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야 되는데 정말 눈이 안 오고 따뜻했어요. 정말 보니까. 자, 이렇게 이번 트립은 중간에 사스케치완에서 약 한 10분? 10분 남짓 정도 살짝 눈 맞은 거, 그러니까 약간 미끄러운 길을 통과한 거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정말로 날씨가 좋았으니까 그 외에는 정말로 완연한 봄날씨. 로키도 그랬었고요.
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다 내려온 거예요. 나머지 내리막은 그냥 계속 지그시 내려가는 내리막이에요. 그래도 한 30분 내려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자, 호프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람이 좀, 이게 저 바닷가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에요. 맞바람을 맞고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오늘 최종 목적지, 오늘의 목적지 호프 플라잉 제이까지 무사히 왔어요. 약 한 오늘 driving time은 9시간 한 20분 정도. 뭐 딱 알맞게 온 거죠. 딱 알맞게 왔어요. 여기서 이제 오늘 내일까지 쉬고 월요일날 새벽에 1시간 반, 2시간 가서 delivery 하고 뭐 다음 스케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미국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록키 넘어왔는데 막 크게 변한 건 없지만은 그래도 길이 좀 넓어졌고 차가 많았다. 이번 trip에 차가 엄청 많더라고요. 승용차들이 정신이 없더라고 내가요. 자, 무사히 왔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